지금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언니들이 많이 안 들어와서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겠다. 이렇게 배가 나와 보이지? 좋아요가 4개였다가 3개로 줄었어요. 어서오세요. 따끈따끈한 신상. 따끈따끈한 신상. 정말 이뻐요. 빵빵기모, 빵빵기모. 빵빵기모, 빵빵기모. 빵빵기모. 그리고 저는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형광, 형광, 형광색. 88까지 가능해요. 88까지 충분히 가능하고 총장 되게 좋고요. 55부터 88까지 가능해요. 가단 60 나와요. 제 사이즈는 170에 88 사이즈예요. 총장 110에 가단 60. 가격 27,000원. 기모예요. 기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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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7,000원. 하시고 싶은 언니는 저요 하시면 되세요. 기모. 신상이에요. 27,000원. 신상.
최저가격이에요. 다른 데 가면 이 가격에 못 사요. 기모 총장 110, 가단 60, 88까지 가능해요. 제가 88 사이즈인데 저한테 딱 요만큼 살짝 남고 괜찮아요. 27,000원. 하시고 싶은 언니 저요 하시면 되세요. 컬러는 원칼라. 그레이는 입고가 아직 안 됐어요. 입고가 아직 안 됐어요. 총장 110에 가단 60. 총장 110에 가단 60. 5부터 88 언니까지 가능해요. 그리고 기모 빵빵해요. 기모 빵빵해요. 정말 빵빵해요. 이거 입고 나가면 더워요. 27,000원. 형광. 받아보시면 놀랄 거예요. 정말 이뻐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다 보여주면 재미없으니까 내일 낮방송해봐요.